야, 641번부터 진행할게. 야, 641번은 지금 이렇게 있어. x제곱 마이너스 3xy 플러스 2y제곱은 0. 그리고 x제곱 플러스 2xy 빼기 3y제곱은 20. 어쨌든 2차와 2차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하나가 인수분해가 된다고 했지? 보니까 얘가 지금 인수분해가 되잖아. 그래서 얘 마이너스 2y하고 마이너스 y도 되니까 x 마이너스 2y, y는 0 이렇게 인수분해 돼. 그럼 결국 얘가 0이거나 0이잖아. 그러면 이 자체는 1차, 얘도 1차지. 그러면 1차하고 2차 나오면 어떻게 해? 1차를 정리해서 2차에 대입해라. 네? 그래서 첫 번째는 어떻게 해? x는 2y. 다시 말하면 x 대신에 2y를 대입해라 이거야. 대입하면 4y제곱, 2y 대입하면 얼마냐? 2y 대입하면 4y제곱, 그리고 빼기 3y제곱은 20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5y제곱은 얼마? 20. 그리고 y제곱은 4. 그리고 y가 될 수 있는 건 풀마 2가 되지. 그렇게 되면 x, y가 있다면 y가 2라면 x는 4가 되고 x가 마이너스 2면 y는 마이너스 4가 되겠지. 그렇게 해서 하나 나오고, 두 번째는 여기 또 x는 y잖아. 그래서 x는 y. 그럼 얘를 다시 여기에 또 집어넣는 거지. 그러면 집어넣으면 그냥 x로 할게. 그냥 x제곱 2x제곱, 잠깐 맞지? x 빼기 y x제곱은 20. 말이 안 되는데? 내가 문제 잘못 줬나? 잠깐만, xy. 그럼 어쨌든 여기에서 이 조건에선 될 수 있는 게 있어 없어? 있어 없어? 해봤자 얘 0은 20이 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여기는 안 되네. 네? 그래서 남는 건 지금 뭐야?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니까 어쨌든 4 아니면 2, 마이너스 4 하면 마이너스 2잖아. 그러면 어쨌든 얘 16 더하기 4 아니면 4 더하기 16이 되는 거지. 그래서 최종 답은 어쨌든 20으로 답이 나오겠네. 그러니까 요거는 되는데 지금 이게 안 되네. 네? 다음 45번 갈게. 645번. 645번 보면 이렇게 했어. ax 빼기 y는 1, 그리고 xy는 12, 그리고 x 더하기 y는 b, 그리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0. 이렇게.
20이 아니네. 25. 근데 이거와 이거 해와 이거 해는 공통해가 존재한다 이거야. 그러면 공통해가 집어넣는다. 똑같은 값이 있다는 거잖아. 그러면 결국 얘네들은 미지수가 있으니까 이거와 이거의 해를 구해도 되지. 맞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이거 해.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어떻게 바꾸면 돼? x제곱 더하기 y제곱 25와 xy가 10일 때 이때 xy를 구하면 되지. 그러면 이 문제를 딱 보면 어떻게 해야 돼? 얘는 그냥 바로 뭐 연립되는 게 아니잖아. 뭐 대입할 수 있는 형태도 아니지. 그래서 근데 얘는 대입이 될까 안 될까? 굳이 하려면 할 수 있어. x는 y분의 10이니까 대입해서 뭐 지지고 볶고 하면 되겠지. 근데 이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해야 돼? x 더하기 y를 p, x, y, q로 만들어서 이 pq를 구해서 임에 대한 t제곱 pt 플러스 q는 0. 이 두 근이 xy다. 이걸 이용해서 풀어야지. 됐나요? 그러면 어쨌든 q는 지금 얼마야? 12로 정해져 있잖아. 근데 p를 못 구하니까 얘 보면 뭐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어떻게 하라고 했어? x 더하기 y의 제곱에 빼기 2xy니까 얘는 뭐가 돼? p제곱 마이너스 2q로 치환해서 문제 풀라고 했지. 그러면 얘는 p제곱 마이너스 2q는 25가 되는 거고, 얘는 그냥 뭐야? q가 12다 이거지. 네? 그러면 얘가 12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p제곱은 10이니까 24니까 결국 49가 되네. 그럼 p가 될 수 있는 건 뭐야? 풀마 7이라고. 그러면 얘는 될 수 있는 게 7 아니면 마이너스 7이 될 수 있잖아. 네? 그래서 이제 먼저 첫 번째는 p가 7이고 q가 12일 때, 그러면 여기에다 대입하면 되지. 그래서 t제곱 마이너스 7t 플러스 12는 0. 근데 인수분해 되네. 3하고 4. t값이 될 수 있는 건 3하고 4지. 근데 누가 x, y인지 모르니까 x, y가 있다면 얘가 3이면 얘가 4가 돼요. 그리고 얘가 4가 되면 3이 되겠지. 그리고 하나 더 이제 두 번째로 봐야 되는 건 p가 마이너스 7이고 q가 얼마? 12. 그러면 얘는 t제곱 플러스 7t 플러스 12는 0.
그러면 또 인수분해 더하기 3이고 t 플러스 4는 0이니까 t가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4잖아. 그러면 xy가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4면 얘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면 마이너스 4가 될 수 있지. 그렇게 해서 어쨌든 해가 몇 개 나와? 4개 나온다. 그때 자연수 a, b를 구하래. 자연수 a, b. 그러면 자연수 a, b가 되려면 얘네들은 자연수가 나오지 않지. 왜냐면 여기만 봐도 둘이 더해서 b가 나오는데 얘네들은 다 마이너스 7이잖아. 그래서 결국 자연수는 x가 4하고 y가 3일 때, 그러면 이거에 의해서 4 더하기 3은 7이니까 아, 이게 b가 되는 거고. 그리고 얘 여기다 집어넣으면 4a 빼기 3은 1이다 이거잖아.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건 뭐야? A가 될 수 있는 건 1이지. 근데 만약에 거꾸로 x가 3이고 y가 4라면 이거야. 근데 어쨌든 b는 공통이야. B는 7. 근데 여기에다 대입을 하잖아? 그러면 결국 3a 빼기 4는 1. 그래서 3a는 5가 돼서 지금 자연수가 나오지가 않지. 그래서 될 수 있는 건 a는 1이고 b는 7이 되겠네. 그래서 두 개 더하니까 다 8 나오겠네. 다음 648번 갈게. 보이나? 여기? 보이지? 그래서 2xy는 k, 그리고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2y는 0. 근데 얘는 지금 뭐야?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럼 무슨 말이야? 내가 열심히 했는데 공통 해가 없다는 거잖아. 근데 문제 보면 얘는 1차, 2차야. 그럼 어떻게 해라? 1차를 2차에 대입하면 되지. 그러면 얘 정리하니까 y는 2x 마이너스 k니까 여기다 대입해. 그래서 x제곱 더하기 2x. 얘 두 배 하니까 마이너스 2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2k는 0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k는 0. 근데 해가 없으려면 얘는 근이 있으면 돼, 안 돼? 근이 없어야 되니까 판별수 d는 짝수공식 했을 때 0보다 작아야 된다. 그러면 계산하면 얼마냐? 1 마이너스 2k는 0보다 작다. 그럼 k는 넘겨서 정리하니까 2분의 1보다 크면 근이 없다. 그래서 정수의 최소값은 얼마? 1 나오겠네. 됐나 여기까지? 네. 그래서 51번 갈게. 갈아야 되겠다.
다음 651번 할게. 651번 보면 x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2k 플러스 2는 0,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k가 아니라 그냥 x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k는 0. 근데 얘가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갖는데, 그러면 근이 어쨌든 공통근이 단 하나 있대. 그럼 어떻게 해? 어떻게? 우리가 어제 저번에 말했던 A하고 G가 있고 B 했더니 BG가 됐어. 이때 이 대문자 G가 공통근이라고 했을 땐 두 식을 더하고 빼기 곱하기 해도 공통근은 존재한다. 맞아? 근데 뭐 여기에선 좀 최대한 차수 낮추려고 어쨌든 두 식을 어떻게 하면 돼? 빼면 되나? 빼자. 이렇게 빼면 얘하고 얘 하니까 얼마야? K 더하기 1x. 그리고 나서 얘는 뺄 거 없으니까 플러스 k제곱, 얘는 빼니까 3k, 그리고 더하기 2는 0, 이렇게 되겠네. 됐네, 여기까지. 그럼 어쨌든 빼면 이 자체는 항상 뭐가 존재해야 돼? 공통근이 있어야 된다. 그러면 얘는 k 플러스 2, k 플러스 1이니까 얘랑 얘랑 묶으면 뭐야? 묶어도 되지. K 플러스 1로. 그래서 k 플러스 1로 묶으면 x 더하기 k 플러스 2는 0이 되겠지. 그럼 여기에서 말하는 이거는 딱 보면 뭐야? 그냥 숫자야, 숫자. 숫자니까 이 자체가 뭐가 돼? 공통근이 되지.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에서 공통근은 뭐야? 결국 x는 뭐야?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가 이게 공통근이 된다고. 그러면 얘가 공통근이라는 사실을 알았으니까 어떻게? 두 식 중 아무거나 해서 대입하면 되겠지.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대입하자. 어디에다 대입할래? 이건 이해되냐? 예를 들어서 그냥 한번 예를 들어서 어떤 의미인지 보여줄게. X제곱 빼기 2x 빼기 3은 0이야. 오케이? 그러면 얘는 뭐야? x-3, x 플러스 1 이렇게 되지. 그럼 만약에 내가 거꾸로 얘가 x 더하기 1이고 얘가 x 플러스 2라고 하자. 이렇게. 그러면 얘 식은 x제곱 플러스 3x 더하기 2는 0이지. 네? 이걸 몰라 우리가 지금. 그러면 얘하고 얘는 공통근이 존재한대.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공통근이 존재한다니까 이거 몰랐을 때야 그냥 뺀 거야. 최고차 날리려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식을 두 식을 빼면 A에서 B를 빼면 항상 뭐야?
B가 나온다 이 뜻이야. 항상 공통근이 존재하니까 두 식을 빼. 그럼 빼니까 얘에서 얘 빼니까 마이너스 5x가 되고 마이너스 5는 0 이렇게 나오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5를 묶어서 x 더하기 1을 했더니 얘는 숫자니까 공통근은 x 더하기 1이 된다 이 뜻이야. 그럼 이거 어때? 공통근이 존재하잖아. 그러면 이 식도 두 식을 빼서 얘는 숫자니까 이 자체가 공통근이 된다고. 그래서 공통근 얘가 0 되는 x값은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다 이거야. 그래서 지금 뭘 구하는 거야? k값 구하는 거잖아. k값 구하니까 어쨌든 공통근이니까 이 값을 두 식 아무거나 대입해도 항상 0이 나와야 된다 이 뜻이야. 그래서 대입해. 여기다 할까? 여기다 하자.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 그리고 빼기 k제곱 빼기 k는 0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제곱이니까 다 더하기 해서 k제곱 플러스 4k 더하기 4 n 플러스 k 플러스 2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k 없어지지 이거 이렇게. 그래서 정리하니까 4k 플러스 6은 0이니까 k값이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4분의 1. 다시 말하면 2분의 3이 된다 이거야. 그래서 k값은 마이너스 2분의 3 됐나 여기까지? 이거 많이 적용하는 거니까 좀 알아둬. 이거 안 빼면 답이 안 나오거든. 다음 654번 갈게요. 654번 보면 원의 둘레 길이 합이 12파이래. 그러니까 두 원이 있어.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 거야. 근데 얘 반지름을 그냥 x라고 하고 반지름을 y라고 하자 이거야. 그러면 이 원의 둘레는 얼마? 2파이 x. 얘 원의 둘레는 2파이 y야. 그랬더니 원의 둘레 길이 합은 12파이다 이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2파이로 날아버리니까 x 더하기 y는 6이 되겠지. 그리고 넓이의 합은 20파이. 얘 넓이는 얼마야? 파이 x제곱 파이 y제곱이지. 그래서 얘가 20파이래. 그래서 또 알 수 있는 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0이 되지. 그리고 나서 원의 반지름 길이의 차를 구하라. 그러면 원의 반지름 길이 차. 차는 누가 큰 거 작은 걸 모르잖아. 그때는 모르면 절대값이면 돼. 차를 구하라는 건 무조건 양수야. 근데 누가 큰지 작은지 모를 때 이게 얼마냐 묻는 거야 지금. 그러면 얘를 구하기 위해서는 얘 이용할 때 뭐로 할까? 그냥 하자. 얘 보면 x 더하기 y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플러스 2xy잖아. 근데 얘가 6이니까 36, 얘는 20이지. 그러면 이 자체의 값은 16이 돼서 결국 xy는 8. 근데 2xy는 16 이렇게 가도 되지. 근데 얘를 구하래. 얘를 구하면 바로 못 구하니까 얘를 제곱해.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2xy 이렇게. 그런데 얘가 20이야. 그리고 얘는 16이니까 빼기 16. 얼마? 4가 되지. 그러면 제곱 풀어보면 풀마 2잖아. 그럼 무조건 차는 얼마 큰 거, 양수니까 2가 나오겠네. 이해돼 여기까지? 다음 655번 갈게. 이렇게. 이것도 수명이 다 된 것 같아. 655번. 655번 보면 이렇게 돼 있어. 뭐 이렇게 반원이 있고, 다음 얘가 5야 지금. 그리고 나서 호 P가 어쨌든 호가 있고 P가 BD 호에 있대. 여기에 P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있어. 그리고 이렇게. 근데 문제는 지금 뭘 구하래? AQPR. AQPR. 이거의 둘레가 얼마? 8일 때 PQ하고 PR의 값이 얼마냐 이거야. 오케이? 그래서 PQ가 얘, PR 얘가 Y라고 하자. 그리고 문제에서 PQ가 크다고 했으니까 X는 Y보다 크겠지. 그래서 어쨌든 이거의 둘레가 얼마야? 지금 8이라고 했으니까 X 더하기 Y는 4 하나 나온 거야. 됐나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야. X 빼기 Y가 얼마냐 묻는 거야. 됐나요? 여기까지? 이렇게 해도 되고 한다? 귀찮은데 이거. 뭐 상관없다. 이렇게 선 자르면, 이렇게 선 잘라. 그러면 얘가 x니까 여기는 얼마? 5-x가 되겠지. 그리고 얘 y잖아. 그럼 y니까 여기는 얼마 돼? Y니까 여기 얼마야? 5-y가 되겠지. 네? 그리고 얘는 지금 뭐야? 반원이니까 얘는 뭐야? 반지름이잖아. 그럼 반지름이니까 얘가 5가 되겠지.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겠지. 그래서 얘는 5-x의 제곱 5-y의 제곱은 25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얘 제곱 풀면 어떻게 해? x제곱 마이너스 10x 더하기 25. 얘는 y제곱 마이너스 10y 플러스 25는 25. 없어진다.
그래서 얘 정리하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10으로 묶으면 x 더하기 y 더하기 25는 0 이렇게. 근데 문제 x 더하기 y는 4라고 했잖아. 얘가 4. 그러면 얘는 빼기 40 더하기 25잖아. 그래서 결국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얘는 빼기 15니까 넘어가면 15. 네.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지금 뭐야? X 더하기 4, x 더하기 y가 4고 얘가 15일 때 얘 구해라. 방금 했던 문제는 어때? 똑같지? 지금 여기도 6 나오고 얘가 20일 때 얘 구하라는 거잖아. 맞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그냥 구하면 되지 이건. 한번 내가 할게. 숫자가 더럽네. 그래서 지금 PR이니까 그냥 구하자. 잘 봐. X 더하기 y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플러스 2xy지. 맞아? 그리고 얘 16, 얘가 지금 15. 그러면 얘는 뭐가 돼야 돼? 플러스 1이 돼야 되지. 다시 말하면 2xy는 1이 된다 이거야. 근데 얘를 구해야 되잖아. X 빼기 y. 얘를 모르니까 얘 제곱 맞지? X 빼기 y 구하는 거. 그러면 얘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2xy. 그래서 얘가 15고 얘가 1이잖아. 14네. 그래서 제곱 풀면 어쨌든 x가 y보다 크니까 x 빼기 y는 뭐야? 루트 14 이렇게 답 내면 되지. 어?